여러분 안녕! 오늘 읽어줄 책은 글 그림 모리, 모리모토 모리모토 준코, 옮김 안민희, 제목 골칫덩이 거인. 세계 명작 동화. 느림보 마을에 골치, 골칫덩이 거인이 나타났어요. 심심한 거인은 금을 쓱 그어 개울을 만들고 집을 쑥 뽑아 언덕 위로 옮겨버렸지요. 어느 날 거인의 귓속에서 나무가 자랐어요. 어느 깊은 산골짜기에 느림보 마을이 있었어요. 왜 느림보 마을이냐고요? 마을 사람들이 하나같이 느릿느릿했거든요. 아침 해가 떠올라도 어기적 어기적 일, 일하러 나갈 때도 어슬렁 어슬렁 구, 꾸불꾸불 말기도 있다는 듯 없다는 듯. 졸졸졸 강물, 강물도 흐르는 둥 마는 둥 했어요. 어느 깊은 밤이었어요. 사람들이 쿵 하는, 하는 요란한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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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사람들이 덜컹덜컹, 아니 집들이 덜컹덜컹, 나무가 흔들흔들. 커다란 그림자가 지붕 위로 슥 지나갔죠. 아, 귀찮아. 내일이면 다 알겠지 뭐. 마을 사람들, 마을 사람들은 쿨쿨쿨 다시 잠들었어요. 다음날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마어마하게 큰 발자국이 여기저기 찍혀 있었거든요. 말끄러미 발자국을 바라보던 촌장이 말했어요. 에이그, 골칫덩이 거인의 발자국이군. 그때 어디선가 콰르르르 콰르르 거센 물줄기가 밀려와 느림보 마을을 덮쳤어요. 쫄딱 젖은 사람들은 물이 어디서 흘렀는지 보려고 슬렁슬렁 등, 동쪽 산으로 올라갔어요. 등쪽 산의 큰 연못에, 연못에서는 골칫덩이 거인이 풀풀 냄새나는 몸을 씻고 있었어요. 뿡 푸그르르 푸그르르. 이보게, 이 연못물은 우리가 마시는 걸세. 아, 그래. 하지만 난 여기가 좋아. 거인은 몸을 벅벅 긁으며 엉덩이 한쪽을 들었어요. 그를 땅에 올리면서 연못 속에서 괴상한 소리가 났어요.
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 커다란 공기방울들이 물 위로 올라오더니 펑 터졌어요. 으악! 방귀 냄새! 사람들은 발바닥에 바퀴를 단 듯 엄청난 속도로 쌩 달아났죠. 이튿날 골칫덩이 거인은 들판에 앉아 느림보 마을을 물끄러미 내려다보았어요. 으, 이 마을은 너무 심심해 보여. 내가 재밌게 만들어줘야지. 거인은 땅바닥에 금을 쭉 그었어요. 그러자 그곳으로 강물이 흘러들어 개울이 되었어요. 음, 개울이 생기니 훨씬 보기 좋잖아. 골칫덩이 거인은 흐뭇해하며 마을의 집들을 쑥쑥 뽑아 언덕 위에 모아놓았어요. 제발 우리를 가만히 놔둬, 이 말썽쟁이야! 마을 사람들이 소리쳤지만 신이 난 거인은 뒤돌아보지도 않았어요. 느림보 마을은 어느새 아주 다른 마을이 되었지요. 미안해. 동쪽 산으로 돌아간 골칫덩이 거인은 한 달 동안 잠을 잤어요. 아, 저 소, 소리만 사라지면 소원이 없겠네. 거인은 코 고는 소리에 사람들은 머리가 지끈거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늘을 날던 작은 새가 골칫덩이 거인 위로 조그만 씨앗을 톡 떨어뜨렸어요. 톡 아래로 아래로 천천히 떨어지는 씨앗은 거인의 귓속으로 또르르 굴러가다가 컴컴한 귓구멍에 콕 박혔어요. 거인은 아무것도 모른 채 드르렁 쿨쿨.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갑자기 거인의 코 고는 소리가 뚝 그치더니 끙끙 앓는 소리가 되어 들렸어요. 이상하네. 거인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사람들은 동쪽 산으로 가 동쪽 산으로 꾸물꾸물 올라갔어요. 얼마 뒤 눈앞에 커다란 나무 한 그루가 나타났어요. 응? 저 나무가 언제 생겼지? 사람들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아, 너무 아파! 그때 거인이 고래고래 고함을 질러댔어요. 제발 이 나무 좀 뽑아줘, 너무 아파! 놀랍게도 거인의 귓구멍에서 나무가 자라고 있었어요. 이건 중요한 문제야. 마을로 돌아가서 의논해보겠네. 촌, 촌장이 말하자 거인이 쓱쓱 빌며 애원했어요. 안 돼, 그러면 늦어. 나무가 계속 자란단 말이야. 사람들은 딱한 마음이 들어 골칫덩이 거인을 도와주기로 했어요.
천천히 천천히. 사람들은 나무에 밧줄을 칭칭 묶어서 조금씩 조금씩 잡아당겼어요. 이보게 나무가 뽑히고 나서도 계속 말썽을 피울 텐가? 아니야 아니야, 이젠 말썽 안, 부, 안 부리지 않을게. 좋아, 그렇다면 어디 한번 힘을 써볼까? 사람들은 힘을 모아 밧줄을 잡아당겼습니다. 휙! 와야야, 아파요, 살살 살살! 휙! 휙! 거인의 귀에서 나무가 뽑혀 날아갔어요. 사람들도 벌러덩 자빠져 산 밑으로 대굴대굴 굴러갔지요. 쿵. 나무는 절의 지붕 위로 떨어졌어요. 사람들이 나와 나무를 잘라내려고 했어요. 그때 지혜로운 스님이 말했어요. 이 나무를 잘 보살피면 행운이 찾아올 겁니다. 한 해가 지나자 정말로 그 나무에서 온갖 신기한 열매가 열렸어요. 사람들은 기뻐하며 열매를 따먹었지요. 이보게 올해는 풍년일세 그려. 거인이 만들어 놓은 개울 덕분에 물이 밭으로 흘러 농사가 잘 되었어. 그뿐인가? 집들을 언덕 위에 옮겨놓아 홍수에도 잠기지 않았지. 마을 사람들이 골칫덩이 거인이 고마웠어요. 그런데 골칫덩이 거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거인은 마을을 떠나 멀리 멀리 가버렸어요. 지금 까마득히 먼 곳에서 골칫덩이 거인이 말썽을 부린다는 소문만 들려오고 있답니다. 거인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은 뒤 자신이 사람들에게 어떤 고통을 주었는지 깨달았어요. 마을 사람들도 거인의 말썽이 오히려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울 수 있답니다. 여러분, 재미있었나요? 다음에 또 즐겁고 재밌고 행복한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